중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지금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살고 있어요.
지금도 빚더미 허덕이고 있고 폐업하고 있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뭐 잘못을 한 게 아닙니다.
음, 어쩌다 이제 소, 저는 뭐 자영업 소상공인을 오랫동안 해왔던 사람인데 사실은 뭐 정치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뭐, 어, 뭐 좀 여러 가지 불합리한 점, 억울한 점, 뭐 그런 점을 예, 목소리를 높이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만, 들어와서 느끼는 점은 두 가지를 느끼게 됩니다. 자영업자분들이 어, 정말 이렇게 힘든데 목소리를 제대로 대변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상당히 미약하다. 그러니까 목소리를 모아서 어떤 정부에 전달을 하더라도 전달이 잘 안 되고, 음, 그 다음에 국회에다가도 전달할 수 있는 어떤 창구의 어떤 시스템이 잘 안 돼 있다는 부분이, 숫자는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어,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들을 느꼈고요. 그 다음에 소위 자영업 어떤 관련된 단체들도 사실은 현장감 있는 목소리를 제대로 전달을 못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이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은 골목경제에 상당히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고 중요한 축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 정부에서는 자영업자 소상공인들한테 좀 일방적으로 사실은 희생을 좀 강요한다고 할 수 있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대책 없이 폐업하고 있고 지금 그러고 있, 있습니다. 협조를 많이 했습니다. 뭐 방역 때문에 사람들이 거리두기가 제한되고 이동하는 거, 그 다음에 모이지 못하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자영업자분들한테 협조를 구하고 행정조치를 했습니다. 문제는 그 행정조치가 좀 과학적이거나 데이터가 있거나 여러 가지 근거에 의해서 합리적으로 좀 발생이 됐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았던 거예요. 초반에 같은 경우는 외국계 프랜차이즈 식당들은 풀어주고 또 국내의 외식업계들은 강력하게 옥죄고, 뭐 행정력의 어떤 미비라고 치더라도 상당히 문제가 많이 발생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뭐 그동안 사실은 금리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우려스러운 일이 있습니다. 뭐 금리는 한 곳 하나만 보고 그냥 볼 수 있는 사항은 아니죠. 금리 조정의 필요성은 있었는데 문제는 그게 여러 가지 정책의 타이밍이라는 게 문제거든요. 이 코로나 시기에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 치더라도 자영업 중소상공인들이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 금리를 이렇게 인상해 버리면은 이게 여기서도 부익부 빈익빈 양극화라는 게 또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경제 전반에 걸쳐서 그럴 수밖에 없었다 치면은 자영업자 중소상공인에 관련된 선제 조치를 취하거나 특별 조치라는 게 필요한 거거든요. 아니면 부채를 아주 동결을 시켜준다든지 부채를 탕감시켜준다든지 이런 조치가 없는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금리만 그냥 단순하게 인상시켜 놓는다면은 그 많은 어려운 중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이 본인들이 장사를 못해서 아니면 게을러서 아니면은 여러 가지 다른 정말 자신의 이유로 이렇게 어려워진 것이 아니라 지금 정부의 방역에 협조하고 정부의 어떻게 보면 방역 정책의 여러 가지 오류 때문에 일어난 현상 때문에 어이없이 사회적 극빈층으로 전락을 해버리고 도리어는 국가 재정에 상당히 부담을 주는 일들이 계속 반복되고 또 사회적 분열 현상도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건데 그런 선제적인 조치는 전혀 없이 이루어졌다는 부분이 상당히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저임금이라는 것은, 최저임금이라는 건 그동안 지금까지 최저생계비랑 보통 일반 국민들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문재인 정부에서 임금 인상의 가장 문제점이 뭐냐 하면요. 임금 인상을 평균적으로 인상하는 건 좋은데 앞에다가 최초 이 년 동안에 자그마치 삼십 퍼센트를 올려놨습니다. 거기다가 주휴수당까지 법적으로는 밖에 했는데 안으로 포함시켜놨거든요. 그러면 한 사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가 올라간 겁니다. 이 년 차에 삼십오 퍼센트를 다 올려버린 거죠. 보통 정부의 오 년치에 올릴 평균을 나눠서 쪼개서 올릴 거를 이 년치에 다 올려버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연도에 이 퍼센트 올리고 일 퍼센트 올리고 그래서 평균을 맞춘 것처럼 보이지만 많이 안 올렸다고 하지만 이미 그 당시에 넉다운 상태, 거의 뭐 큰 펀치를 맞아서 자영업자들은 일할 수 있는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없었고요. 많은 취약 근로자들을 내보낼 수밖에 없었던 구조가 됐고 그 취약 근로자들은 갈 데가 없는 시장이 돼버렸고 그래서 고용이 없는 자영업자들만 양성이 됐고 더 어려운 사람들은 더 어려워졌고 누구를 위한 연봉 인상이었냐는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고 사회의 경제적 약자 계층들은 더 어려워지고 그 거기에 도는 회전, 금융 회전은 상당히 되게 열악해졌고 상당히 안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경제 계층에서 상당히 큰 숫자입니다. 숫자로 따지면 삼백이십만 개의 업소가, 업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칠백만 명이 직접 고용한 사람까지 칠백만이라 그럽니다. 고용가에 치면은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어, 계층입니다. 여기서의 경제활동이 원활하지 않는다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 사람들은 충분히 근로자들도 고용을 하고 발전을 해서 중소기업이 대기업 수 있는 성장 사다리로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 구조가 싹 무너져 버리는 거죠. 점점 양극화 심해지고 대기업들은 과점 현상가 일어날 것이고 경제적 약자들은 성장할 수 있는, 발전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예. 진짜 한마디로 예. 못 살겠다 이런 생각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지금 어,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어, 자영업자분들이 못 살겠다 하고 지금 지금 이런 길거리로 나와야 될 뭐, 뭐, 상황입니다. 지금 뭐 이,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견뎌내는 거 보면은 우리나라 자영업자분들이 상당히 사회적 책임감이 상당히 큰 거고요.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자신의 가게를 비우고 나온다는 것은 자기 인생을 포기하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심정으로 지금 하는데 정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소홀히 다루고 있는 거죠. 기왕에 국회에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어, 이 정치에 계신 분들, 사실은 어, 현장에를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그래도 현장의 목소리를 좀 계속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고요. 어, 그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이 국회에 있는 사람으로서 많이 부끄럽고 여러분들 송구스럽습니다. 더, 더 노력해서 여러분들 내년 중철에는 작년보다 좀 나아졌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